Mina에게 배우는 bikini 몸매 만들기입니다.
네.
오늘은 군살은 빼주고 탄력을 생기게 하는 복부 만들기라고 하네요.
네. 복부 만들기. 예.
아, 복근 만들기
복근. 네.
예.
기대가 됩니다.
서문서 씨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함께 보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Mina입니다. 오늘은 바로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. 근데 오늘 마지막 시간이네요. 너무 아쉽네요. 어, 오늘 여러분께 가르쳐드릴 운동은요, 제 트레이드 마크인 <laughs> 복근 운동인데요. 이 복근 운동을 해 놓으시면 좋은 점이 배에 근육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과식을 하거나 먹어도 배가 이렇게 쉽게 나오지가 않아요. 이렇게 bikini를 입고 싶어도 뱃살 때문에 bikini 수영복 입기 힘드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어, 정말 배 운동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을 몇 가지 가르쳐 드릴 텐데요. 배는 보면 윗배, 아랫배, 옆구리 이렇게 있잖아요. 그 세 가지를 오늘 다 여러분에게 하루 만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오늘 저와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. 우선 첫 번째 동작은요, 윗배 운동인데요. 여러분들 뒤꿈치로 이렇게 대시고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. 최대한 많이 올라오셔서 호흡을 위로 갈 때 내뱉고, 윗배 근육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호흡도 올라갈 때, 내려올 때 정지, 내뱉고 마시고. 저 같은 경우는 끝에 이렇게 짧게 한 번씩 또 이렇게 해주고 정지 동작도 잊지 않고 해줘요. 이번에는 아랫배 동작인데요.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다리를 그대로 내렸다가 올려주시는데 이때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면 아랫배에 효과가 더 좋아요. 네, 다음에 드-, 보여드릴 동작은요, 일명 자전거 타기인데요. 어, 여러분들 자전거 다 잘 타시니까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다리를 자전거를 타듯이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. 고개를 들어서 오른손과 왼다리가 부딪히고 부딪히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호흡을 빼면서 여덟 개 해주시고, 여덟 개 끝나면 계속 이렇게 올라와요. 등이 이렇게 들어 있어야 돼요. 계속. 보기에는 제가 숙달해서 쉬워 보이는데 정말 운동 많이 되고요. 어, 아까는 아랫배, 윗배를 했는데 이건 옆에 이 라인 있잖아요. 요쪽까지 다 이렇게 몸을 비틀어주니까, 이렇게 비틀어주니까 요쪽 근육 보이시죠? 들어가는 거. 그렇게 되는 동작이고요. 여러분들 재밌어서 이렇게 하시기 좋을 거예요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지금까지 저 Mina와 함께 일주일 동안 아름다운 S라인 몸매 만들기 어, 운동 해보셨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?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요? 어, 여러분들 평상시에도 모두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셔서 몸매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또 건강 관리도 되니까 음, 운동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어요. 어, 이번에 제 앨범 사 집 앨범으로 저 다시 이렇게 활동 시작했고요. 여러분들 Mina의 룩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